이제 패딩 꺼내야 하지 않을까 싶은 날씨가 다가오면 꼭 체크해봐야 할 내용이 있는데요. 바로 연말정산입니다. 매년 연말정산의 시즌이 돌아오는데요. 방심한다면 남들 다 십삼월에 월급 받을 동안 나 홀로 세금 폭탄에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 한판 승부를 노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연말정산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같이 보실까요? 지난 시월 이십칠일부터 국세청에서 올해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국세청 홈텍스를 통해 연말정산 미리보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신용카드 등에 대한 사용금액을 활용해서 예상세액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사용한 신용카드, 직불카드, 현금 영수증 등의 금액은 실제 사용 금액이고 시월부터의 금액은 정산 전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예상해서 기입해야 합니다. 공제 항목은 국세청이 근로자의 이천이십일 년도 연말정산 신고 금액을 미리 채워둔 것인데요. 이렇게 연말정산 결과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예상한 금액으로 나온 계산 결과이므로 이월 연말정산의 결과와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로 대략적인 흐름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확인해보고 남은 기간 동안 어디서 어떻게 돈을 사용하면 좋을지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연말정산은 쉽게 말해서 근로자가 근로를 통해 얻은 소득, 즉 근로소득에서 소득세를 정산하는 것인데요. 소득에 따라 과세가 되는 기준이 있는데 이를 과세표준이라고 합니다. 올해 십사 년째 유지되었던 과세표준 구간이 변경되었는데요. 표를 보면 근로자는 과세표준을 낮출수록 소득세율을 줄일 수 있어요. 과세표준을 낮추기 위해서는 소득공제를 받으면 되는데요. 만약 과표 구간이 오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인 근로자가 원래 이십사 퍼센트의 소득세를 내야 하지만 소득공제를 잘 받아 천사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구간으로 들어간다면 십오 퍼센트만 세금으로 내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소득공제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건 소비하는 것인데요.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등 소비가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면 체크카드보다 혜택이 많은 신용카드를 먼저 쓰는 게 좋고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다면 공제율이 높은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 결제를 하는 게 좋아요. 마트 대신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카드를 통해 소득공제를 받고 싶다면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기억하세요. 올해 고유가 대책으로 사십 퍼센트의 대중교통 공제율은 올 하반기에 팔십 퍼센트로 올렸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출퇴근에 대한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한다면 연말정산에서 이득을 더 챙길 수 있어요.
다만 총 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라면 삼백만 원까지, 칠천만 원 초과라면 이백오십만 원까지 기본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전통시장, 대중교통, 도서, 공연은 추가 공제 한도가 생겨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추가 공제가 됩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던 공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 외에도 다양한데요. 그중 부양가족 공제가 대표적이죠. 부양가족 공제는 만 이십 세 이하 자녀, 육십 세 이상 부모를 부양가족으로 등록해 인적 공제를 받는 방법인데요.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이 공제되며 별도 한도는 없습니다. 부양가족이 두 명만 있어도 카드 공제액의 최대 한도인 삼백만 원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최고의 공제 방법 중 하나인데요. 부양가족이 있다면 하루빨리 등록하는 게 좋아요. 부양가족이 사용한 의료비나 교육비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서 일석이조죠. 하지만 퇴직소득 등 연소득이 백만 원, 근로소득만 있다면 오백만 원을 넘으면 부양가족으로 등록할 수 없는 점 참고해주세요. 만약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에서 부양가족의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 자료가 조회되지 않는다면 부양가족 자료 제공 동의 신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천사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한 미성년 자녀는 자료 제공에 동의받을 필요 없이 부모가 바로 미성년 자녀 자료조회 신청을 한다면 조회가 가능하지만 성인 자녀라면 자녀가 자료 제공 동의를 신청해야 근로자가 자녀의 신용카드 등의 자료를 조회할 수 있어요. 매년 오는 연말정산! 아직 올해가 가지 않은 이 시점에서 한판 승부를 걸어볼 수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연말정산 미리 보기를 통해서 예상 세액을 계산해보고 세금 폭탄보단 십삼월의 월급을 준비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카드고릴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안녕!